위 항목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혈당 스파이크 경고 신호. 이를 방치하면 피로감, 폭식, 체중 증가, 그리고 당뇨 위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혈당 관리로 악순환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당뇨병은 유전과 환경이 함께 작용하여 발생하는 질환으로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만으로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비만, 스트레스, 고령, 특정 약물 등이 주요 환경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최근 당뇨병 환자가 급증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과도한 음식 섭취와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 증가 때문입니다. 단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바로 당뇨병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체중이 늘어나면 비만이 되고 결국 당뇨병 위험이 커집니다. 당뇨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삼다 증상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자주 보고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시력이 흐려지고 손발이 저리며 여성의 경우 질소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잘 먹는데도 체중이 줄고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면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혈당 검사를 통해 진단합니다. 정맥혈을 채취해 혈장 포도당 농도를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진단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식사와 관계없이 혈당이 이백 이상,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이상, 정상 수치는 칠십에서 구십구, 당뇨 전 단계는 백에서 백이십오, 당부하 검사 이 시간 후 혈당이 이백 이상일 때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충족하면 당뇨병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른 날 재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식사요법, 운동요법, 그리고 약물요법입니다. 가벼운 당뇨병은 식사와 운동만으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필요에 따라 약물 치료가 병행되기도 합니다. 약물에는 경구 혈당 강하제와 인슐린 주사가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와 합병증 여부에 따라 적절한 치료법이 선택됩니다. 혈당을 오래 방치하면 혈관 손상이 생기고 심한 경우 막히거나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급격한 고혈당은 의식 저하나 심하면 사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을 정상 범위에 가깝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뇨병 예방의 핵심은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비만을 피하고 운동을 꾸준히 하며 스트레스와 음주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식사량을 조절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비만을 예방해야 합니다. 혈당 수치를 낮추는 방법은 생활습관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약물보다도 먼저 식사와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식습관을 개선하세요. 과식과 단 음식을 줄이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 단백질, 통곡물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단 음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이 늘어나고 혈당을 더 잘 소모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체중을 조절하세요. 특히 복부 비만을 줄이는 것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명상이나 취미 활동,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혈당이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혈당 체크와 검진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수치를 확인하고 생활 습관을 조정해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실천하면 혈당을 낮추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은 증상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당 검사가 조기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십오 세 이상 성인은 매년 혈당 검사를 권장합니다. 또한 비만하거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라면 더 이른 검사도 필요합니다. 당뇨병은 완치보다는 평생 관리가 중요한 질환입니다. 오늘부터 규칙적인 생활과 꾸준한 관리로 합병증을 예방합시다.